자, 안녕하세요. 생물도감입니다. 오랜만에 이제 해루질 컨텐츠로 돌아왔는데 지금 서해안의 한 갯벌에 나와 있거든요. 네, 오늘 시도해볼 컨텐츠는 약간 좀 특별한 컨텐츠예요. 바로 낙지로 낙지잡기 컨텐츠입니다. 그래서 오늘 낙지로 낙지잡기 컨텐츠를 도와주실 분이 한 분 계세요. 자, 바로 여기 계시는 네, 해루질 전문 유튜버 해루남님입니다. <laughs> 오늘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또 한 분 계세요. 자, 이분 이제 낯이 익죠?
안녕하세요.
<laughs> 자, 히트TV 보건님 이렇게 세 명이서 한번 오늘 열심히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일단 낙지로 낙지 잡기 컨텐츠인 만큼 일단 낙지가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우선 한 마리 잡아야 되거든요. 그거 못 잡으면 오늘 컨텐츠 진행이 안 됩니다.
사올 걸 그랬어. <laughs> 구멍이 여기 동그란 거, 여기 동그란 거 가까이 붙어 있어요.
네네.
그 구멍을 먼저 찾는 거예요. 요 구멍하고 요 구멍이 연결이 돼 있어요. 이쪽. 자, 이거 보이시죠?
네네.
요게 타고 가면 들어가면
과연 어 여기서 지금 꿈벅꿈벅하네요.
그쵸? 요렇게 가면 비어 있는 거예요.
없습니다.
이게 이- 여기는 어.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이렇게 밀어서 자 부드럽게 나가죠.
어?
자
어 이거 뭐야?
오, 갯가재.
여기까지.
개까지?
자, 여러분들 이제 갯가재라고 하는 생물이 나왔는데 여기 얼핏 보면 쏙이랑 굉장히 비슷하게 생겨서 쏙하고 많이 헷갈려 하세요. 자, 그런데 이렇게 앞에 다리를 보시면 사마귀처럼 이렇게 돼 있는 거 보이시죠? 자, 여기 갯가재의 특징인데 예전에 제가 소개해드렸던 이제 펀치 날리는 생물, 이게 mantis shrimp, 예, 그거랑 같은 비슷한 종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그 친구 같은 경우에는 이제 클럽형이라고 해서 펀치를 날리는 스타일로 진화를 했었잖아요.
네 멘티스.
근데 요, 요 갯가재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진짜 사마귀 다리처럼 낚아채는 형식으로 발달을 한 게 특징입니다. 자, 요건 좀 사이즈도 작은 편인데 일단 살려줄게요. 뭐 있어요?
자, 자 이쪽으로 오세요. 대형 백까지.
우와!
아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아야야야.
야, 야, 사이즈 보세요, 여러분들.
어,
야, 어, 이거 뭔가 매끈하게 다져져 있는 게 느낌이 좋아요.
실하죠? 아, 아 이거 그죠? 나 또 무섭다. 찔릴까봐. 이게 낙지 아, 아, 아 진짜.
오! 어김이 없네.
개망신 안 당하려면 나와야 된다 니가.
어, 뭐가 있어요?
잠깐만요.
뭐가 느낌이 온 것 같은데?
구멍이 이게 구멍을 찾아가는 거거든요. 와, 이거 물이 왜 이렇게 많은 거야?
여러분, 놀랍게도 아직 본 컨텐츠를 시작하지 못했어요.
30분 지났는데.
오, 사장님, 가자!
살랑이 살랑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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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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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이, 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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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어.
아, 여기 또 해루질 하시던 분께서 또 살랑이를 발견하고 알려주셨거든요?
자, 어디 살랑이가 있었나요? 여기?
살랑이 있어요? 저기 저기 저기.
아, 요거, 요거, 살랑이, 살랑이. 자, 여러분, 여기서 이 구멍이에요.
어, 어디, 어디요, 어디요? 아, 아, 뭔가 달라.
와, 확실하게 뚫어져 있네.
어, 아, 다르네, 구멍이.
진짜 뭐가 다르다고?
예.
아니, 느낌이 달라.
살랑이라고 얘기하니까 지금 다르다는 거 아니야?
아니, 아니야, 달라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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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섰다 나왔다, 섰다.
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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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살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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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랑.
나왔어요? 어디, 어디?
네, 다리 보이세요?
자, 자, 기다려, 기다려. 자, 저 진동을 주면 안 돼요.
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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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살랑이, 살랑.
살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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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네.
봐봐봐, 불을 비치지 마, 지금 처음에. 자, 자,
자, 여러분들 혹시 몰라서 저희가 낚시를 잠깐 빌려가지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laughs> 자, 요거를 이제 낙지 굴에다가 넣으면 이 다리가 들어가잖아요?
자, 자,
그럼 이제 침입자라고 생각해서 얘네들이 밀어낸다고 하거든요?
넣어보겠습니다.
과연 이게 잡힐 것인가?
자, 처음부터 잘 들어가면 이 컨텐츠가 재미가 없죠?
배우신 분.
지식인. 이거 봐, 이거 봐, 들어가, 들어간다.
어, 들어간다, 들어간다. 과연 낙지로 낙지를 뺄 수 있을까요?
자, 과연, 야, 들어, 들어가, 들어가.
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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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그래, 그래.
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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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있어, 여기.
아,
얘가 들어갈 생각이 없는데?
어? 들어가! 들어가! 쭉쭉! 쭉쭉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자. 그렇지.
오, 말 잘 듣네, 갑자기.
역시 교육은, 여기다, 여기, 여기, 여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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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대로 나왔네?
지금 여기, 여기 보이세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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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게 살랑이라는 거거든요, 이게?
오, 반대로. 야,
살랑살랑.
아, 살랑, 오, 보이세요?
자꾸 꼬셔.
음.
얘가 다리가 여기까지는 와 있는 거예요, 지금.
네네.
이제 얘하고 싸울 거예요. 봐, 얘가 여기서 나오는 거예요.
오, 지금, 지금 또 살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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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랑. 어, 이거 잡고 싶다. 어, 여기 많이 나왔는데요?
어, 오, 오, 오.
어, 어, 오케이, 오케이. 이쪽 나오는 거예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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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지금 저기랑 싸우고 있나 봐요. 아, 다시, 다시.
이쪽에다 넣어야 될 것 같아요, 그죠?
네. 그러면 이제 구멍 바꿔서 여기다 넣어볼게요.
오, 오,
오, 지금, 지금 컨택, 컨택한다, 컨택한다. 약간 아바타 교황 같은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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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나왔어.
오, 머리가 나왔어. 들어오지 말라고 머리로 막아버리는데요?
야, 이거 느끼네, 확실히.
오, 들어간다?
아, 이거 될 것 같아요, 왠지.
자, 그러면 이 낙지를 잡죠.
네.
자, 살랑이 보였죠? 자, 자, 낙지 나오는 거, 뽕 나오는 걸 찍어. 자, 자, 낙지가 나오죠?
낙지가 여기로 나오는 거죠?
자, 다 낙지가 과연 있을 것인가?
나옵니다. 여기에 없으면 거짓말이지.
아이, 그럼 사기지, 사기. 오!
야,
오, 다리 빼꼼했다.
오! 오! 오!
오, 오,
우와! 우와!
야, 오늘의 첫 낙지!
이야, 이건 우리 낙지 맞죠?
야!
우리 낙지.
아, 이거 우리 낙지지! 아, 야, 가보겠습니다.
우리 낙지를 가지고 이제 컨텐츠 시작합니다.
자, 컨텐츠 시작! 자, let's go! 이거네, 이거, 이거, 이거. 여기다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오, 야, 이번엔 되겠지?
자.
와, 여기도 살랑이가 보이거든요?
여러, 여러, 여러분들 근데 이게 생각보다 쉽지 않네요.
보이시죠?
오, 바로 들어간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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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간다? 오, 쏙 들어가는데요?
야, 역시 활기가 좋네, 얘가. 방금 잡아가지고.
야, 야, 들어가면 안 되지, 니가.
어, 들어가면 안 돼.
야, 니가 들어가면 컨텐츠가 이상해져. 어째 주는 거야, 지금 상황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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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면 안 되지. 야, 그래, 같이 올라와!
그래, 같이 딸려와!
올라와!
아, 논다.
오, 오, 뭐야?
오, 와, 여기 나왔어.
와,
와, 와, 대박 사건.
아, 성공한 거죠?
야, 와, 대박 사건. 와, 와,
옆에서 그냥 튀어나와 버리는데요, 그냥.
뭔가 자기가 더 세다고 생각했는지 도망을 가버리네.
도망간 거죠.
예, 도망가 버리네.
아, 진짜 두 마리.
오, 야, 야, 제일 크다, 제일 크다. 어, 아, good shot, 야.
사이즈 좋은데요? 아,
이거는, 아, 성공이죠.
자, 이 정도면 성공이죠, 그래도?
아, 이거는 이제 이쪽에 드리죠.
네, 드려야죠.
네, 그렇죠. 예.
아, 사이즈 좋은 거는 드리고, 자, 이거 사장님 이것도 가져가야죠. 이것도 사장님 거니까.
저, 저희는, 저희는 한 마리만 있으면 돼요.
어. 아이, thank you입니다, thank you.
이야, 이 정도면 사이즈 엄청 좋은 거잖아요.
어, 어, 괜찮죠. 그리고 요즘 시기가 사이즈 좋은 낙지들이 좀 많이 나오거든요.
뻘낙지들이 좋아요.
예. 어?
가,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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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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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우리가 하는 게 없어.
어, 우리가 하는 거 없어, 없어도 돼. 누구든 하면 돼.
지금 낙지, 낙지를 봤다 그래서 가고 있어요.
자,
어, 되게 잘 보신다.
어,
여기 구멍 여기 구멍 여기 여기.
아, 여기, 여기 넣어볼까요, 그럼?
어, 여기 구멍, 여기 구멍.
네네.
자, 이제 도감님이 넣어보겠습니다.
요번에 도감님이 한번 넣어보세요.
거기 한번 놔볼래요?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볼까요, 우리? 그것도 재밌잖아.
아, 그럴까요?
자, 들어갔어.
어, 이 낙지가 들어가면, 한 굴에 낙지가 두 마리가 들어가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봐볼게요.
자, 둘이 분명 싸워요. 낙지들은, 여기, 여기, 뭐 나온다, 나온다.
어, 여기도 낙지.
아, 바로 나오네.
자, 여기로 들어갔죠? 자, 이쪽에서, 어, 봐.
오!
어, 어, 얘가 진
어!
야!
거죠, 그럼? 얘가 진 거예요.
그럼 이제 이거 잡으려면 이거 다시 넣으면 되나요?
어, 이거, 이거, 이거 넣어서 한번 잡아볼까요, 그럼?
뭐야, 그럼 계속 반복이야?
자, 낙지로 낙지를 잡는 방법이 지금은 좀 효율성이 떨어져 보이는데 여기는 이제 굴이 좀 짧은 편이라서 손으로 잡는 게 더 편하거든요. 근데 이제 포인트에 따라서 손이 닿지 못할 정도로 깊은 곳들이 있어요. 그런 곳에서는 이런 방법을 많이 쓴다고 합니다.
어쨌든 잡았잖아.
뿅.
자, 이제 낙지로 낙지가 잡힌다는 거를 확인을 했으니까 이번에 좀 본격적으로 낙지를 한번 잡아보도록 할게요.
그럼 이제 직접 살랑이를 보고 다 잡아보는 걸로.
네.
저 이거 아까 이쪽에서 잡았는데, 얘가 살짝 살랑이스러운, 살랑살랑했는데, 야 사이즈 귀엽죠?
네, 나와 있었어요? 아, 나도 찾아야 되는데.
낙지, 낙지!
아, 낙지는 나옵니다. 야, 진짜로? 자, 자, 과연.
지금 도감님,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이제 나온다.
도감님 뭐 있어요?
잡았어!
자, 도감님.
예.
자, 살랑이를 봤어. 자, 옷을 벌어가면서. 어,
어우, 다 잡았다.
도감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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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나온다, 여기 나온다, 여기 나온다. 뽑는다.
으아!
아,
와, 사이즈 좋다, 사이즈 좋아!
와하!
야, 사이즈 good. 와, 대박.
와!
아, 이거, 이거 개까지 먹고 있었다.
게까지, 와,
어,
어, 어, 그러네.
게까지
먹고
어.
실제.
있었네.
야, 야, 기절, 이 정도면 큰 거 아니에요?
이야, 이야, 키조개. 와, 생물도감이 키조개를 봤습니다.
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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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손, 한 손 신공. 자, 과연.
야, 이게 뭐로 붙어 있길래 이렇게.
자, 이게 땅에 박혀 있는 건데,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예. 야, 이거 한 손으로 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여러분.
제가 한 손으로 해볼게요.
어?
이제 방금 히트님이 잡으신 키조개인데 아 이거 내가 잡은 건데?
이, 이게 이게 제가 잡은 거 이게 이게 제가 잡은 거.
어 내게 더 크네.
제가 더 크죠.
와 이렇게 불어 이렇게 사기를 치나 지금 딱 봐도 내가 제일 커.
옆으로는 옆으로는 내가 더 큰데?
<laughs> 자, 자 여러분 드디어 드디어 우리 용왕님께서 살랑이를 저한테 주셨습니다.
어디 어디?
살랑이 나나나나 사
야 드디어 해루나님께서 <laughs> 체면을 살리셨습니다.
할렐루야. 자, 자 갑니다.
여기 여기 낙지가 있다 그러거든요. 어 살랑살랑하네. 아까 저기 다리 나왔어요 살짝.
나왔어요? 자 기대.
여 어.
뭐야 작잖아.
저 작다니요.
작은데.
우와.
어, 어 크네 크네.
어 괜찮다.
커 커 커 커 커 커 커.
어.
와.
이 정도면 그 괜찮은 편이죠 오늘 조과가.
못 가라고요?
<laughs> 아니 조- 조과가 조과가.
아, 조가가 조가. 발음에 좀 유의 좀 해주세요. 조카라니요.
자 이제 물이 들어올 시간이 돼가지고 안전상의 문제로 바로 철수를 해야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여기 오늘 우리 해루질 함께 해주신 유튜버 해루나님. 자 해루질에 관심 있는 분들은 여기 해루나님 영상 보면은 굉장히 재밌고 또 유쾌하게 해루질 풀어나가시는 영상들 많으니까 한 번씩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그! 자, 여러분 정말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자 저는 지- 자, 진짜 오늘 여기서 마칠게요.
자, 많이 놀러 오세요.
안녕.
안녕, 빠이빠이.